안녕하세요. 친절한 호주퍼스 유학원 베스타 에듀케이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SAI의 캐닝턴 캠퍼스에 다녀왔습니다. 학교가 너무 넓어서 깜짝 놀랐어요. 차를 가지고 계신 학생분들은 바로 캠퍼스에 주차를 하셔도 되신답니다. 한국인 매니저분께서 너무 친절하게 캠퍼스 소개와 그리고 코스 소개를 잘해주셔서 더욱 SAI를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입학 조건은 코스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부분 한국 고등학교 학력과 공인 영어 시험 결과를 제공하시면 됩니다. 이때 공인 영어 시험 결과가 없다면 학교에서 시행하는 영어 레벨 테스트를 통해 입학을 할 수 있습니다. SAI는 호주 영주학과를 주로 제공하고 있으며 대표적인 예로는 자동차학과, 요리, childcare, telecommunication, 목수, 벽돌공, 타일공 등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학교 입학은 코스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부분 1월, 4월, 7월, 10월에 입학일이 있습니다. 초기 신청 비용과 그 외에 SAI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저희 베스타 에듀케이션으로 연락주세요.
바이바이.